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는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15절까지 읽습니다. 할례나 무할례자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으로만이 중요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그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그가 아마 그 인생 속에 가장 후회하고 치욕으로 느꼈던 것이 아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 그 상황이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을 나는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그렇게 나갔던 모습일 겁니다. 그러나 이제 몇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뭐 하루도 되지 않아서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면전에 대고 세 번 그를 부인합니다. 너 예수님의 제자 맞지? 아, 무슨 얘기야? 난 아니야! 라고 부인합니다. 또 이제 그 중에 아주 연약한 한 여자가 또 와서 물어봅니다. 당신 말소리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내가 당신이 저 예수 함께 있을 때 내가 반드시 분명히 본 것 같아. 뭐야? 무슨 얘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라고 하면서 오히려 자기는 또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바깥에 뜰에 나가서 불 쬐고 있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이 또 얘기합니다. 너의 말투가, 너의 생김새나 말투가 너 갈릴리 사람 맞잖아. 여긴 예루살렘인데 너 갈릴리 그 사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너 예수와 함께 있는 걸 내가 분명히 봤어. 라고 또 그렇게 지적을 합니다. 그때 거기서 예수님의 얼굴에 대고 면상에다 대고 내가 저 사람을 저주하고 내가 저 예수를 내가 욕하고 내가 저주하는데 난 저 사람 몰라 라고 그렇게 예수님에게 욕을 하면서까지 자기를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닭이 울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을 하죠. 여러분, 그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내가 어느 순간 예수님을 참 잘 믿는다라고 알고 있는데 가만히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와르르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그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좀 하나님이 막아주시면 좀 어떨까? 좀 이런 것들을 미리 아시고 내게 기도하기도 하시고 좀 막아주시면 어떨까라고 그렇게 여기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일들을 잘 안 막아주시고 오히려 그 일에 흠뻑 빠지게 할 때가 있어요. 오늘 베드로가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제가 설명했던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절대로 예수님 죽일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 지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님을 못 내어줍니다. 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그가 세 번 부인하게 되는 그 자리를 스스로 그렇게 만들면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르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는 그때서야 자기 자신을 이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내가 뭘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구나. 내가 좀 전까지도 내 신앙 내가 지킬 수 있다라고, 내가 주님 지킨다라고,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 수도 있다라고 호언장담했지만 이게 도대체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내 신앙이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는 다 거짓말처럼 다 뽀록이 나고 다 드러나는 이 그림을 보면서 그제서야 베드로가 거기서 통곡했던 거예요. 나라는 실체가 그런 자구나. 야, 나라는 존재가 나는 그동안 뭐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칠 거라고 생각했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별거 별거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걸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자꾸만 그런 의미 속에서 자꾸만 여러분들이 확인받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오늘 갈라디아서 6장에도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은 사도 바울에 의해서 이방인의 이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대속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씻겨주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연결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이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여러분들이 지금도 느끼고 받아내고 있고 신앙으로 담아내고 있는 이것을 전하고 이것을 목숨 바쳐서 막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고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냐면은 이게 눈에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여겼냐면 시시하다고 여겼던 거예요. 야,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거 뭐 징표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내 마음에서도 어느 날은 뭐 있는 것 같다, 확신이 드는 것 같다, 별거 없고, 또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또 로마에서는 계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상한 치욕거리로 사람들을 죽여가니까 그 십자가가 본인에게 자랑이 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끄러웠던 거예요.
야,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서 다시 어떤 자리로 갔냐면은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성경을 통해서 가리켰던 할례나 무할례나 하나님 앞에 이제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던 거를 다시 그들이 끌어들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11절에 보면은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이 글자를 다시 내가 너희에게 쓰는 이유를 좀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이니라. 무슨 얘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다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피해를 보고 박해를 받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런 어떤 핍박을 받기 시작하니까, 문제를 야기시키니까 그들이 무엇을 다시 시행했냐면 할례를 다시 시작한 거예요. 할례를 받은 표식을 통해서 야, 저 사람이 드디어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인정받기를 원했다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십자가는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로만 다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느끼기에는. 베드로도 똑같았죠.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자신만만한 그 자신만만한 모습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예수가 만들어내고 하나님이 만들어낸 것에 집중하지 않고 자기가 만들어낸 종교심과 열심이 바로 이러한 극단적인 모습까지 나갔던 거죠. 아울러 오늘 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우리 가운데 더 이상 더 이상 더 필요한 게 무엇이 있겠느냐? 왜 너희들은 또다시 가서 그것이 아니라고 여기면서 또다시 너희 몸속에 할례를 받으려고 하느냐? 왜 그 표식을 통해서, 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으로 너희들 다시 다시 그 자리를 또 가려고 하느냐라는 걸 얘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수를 믿으면서 제일 헷갈리는 게 그거잖아요. 제일 헷갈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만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만이 아니라 자꾸만 여러분들이 다른 걸 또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됐으니까, 그건 내가 알겠으니까 다른 것도 좀 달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내용 속에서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거 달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이 십자가의 은총을 더 사모하면서 더 간절히 우리가 부름받으면서 그 은총 앞에 나가기보다는 여러분 자꾸만 우리는 다른 것으로 다른 것으로 목적 삼아서 나가려고 하는 욕구와 본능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은 이 십자가를 그럼 이토록 이것을 왜 이렇게 강조하셨을까요? 여러분, 십자가라는 것은요, 가장 치욕스러운 이 당시의 사형 제도였어요. 여러분, 그 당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됐냐면은 십자가 아래 한번 못 박기 시작하면은 이 몸이 이렇게 밑으로 처지기 시작해요. 숨쉬기가 곤란해지고 근육경련과 질식 현상으로 뭐 수시간 내에 이렇게 혼수 상태에 빠져서 죽게 되기도 해요.
여러분, 로마는 이 십자가형의 처참함과 그리고 치욕과 공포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이게 위에 이제 이런 어떤 사형법을 계속해서 썼던 거예요. 예수님도 그 당시 이제 큰 종교적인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니까 거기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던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이 로마로부터 이 십자가 처형 틀을 이제 갖게 하시고 예수를 못 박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 제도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허락하셨다고 봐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는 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정확하게 담아내요. 여러분, 우리가 대표적으로 하나 봐야 될 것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십자가의 그 길과 구약 성경 속에 우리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뭐냐면 유월절 사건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과 어떻게 매칭이 되냐면 재앙이 있기 전에 흑암이 재앙이 3일 동안 있었어요. 이제 장자가 죽기 전에 애굽의 그 마을에 이제 애굽의 그 장자들이 이제 첫 번째 아들들이 죽어가는 그 일들이 이제 3일 동안 흑암이 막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실 때 역시 3시간 동안 흑암이 있었죠. 정확하게 그것이 연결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일 전에, 그러니까 1월 10일이에요. 어린 양을 자신 집으로 소중히 이렇게 끌고 옵니다. 가장 어린 양, 순양, 깨끗하고 정결한 어린 양을 가지고 오죠. 예수님도 바로 그날 나귀를 타고 4일 전에 자신의 집인 성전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뭐 구약의 유월절을 지키는 풍습과 똑같습니다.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순양이어야 됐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남자의 씨로 오지 않아서 원죄를 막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오세요? 남자의 씨나 이 세상의 어떤 죄악에 물들지 않은 순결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등장하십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시죠. 남자이면서 순결한 어린 양으로 등장해요. 여자로도 오실 수 있었어요. 그러나 구약 성경 속에 순양이었기 때문에 그 양에 맞춰서 바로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순양으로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유월절 당일 되면 9시에 양을 기둥에 묶습니다. 유월절 당일날 되면 오전 9시에 이제 기둥에 이제 양을 묶고 해질 때 오후 3시경에 어린 양을 잡습니다. 예수님도 어떻게 하시죠? 아침 9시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오후 3시에 정확하게 예수님이 운명하세요. 구약 성경 속에 등장하는 유월절 어린 양의 그 죽어가는 그림과 예수님이 그 어린 양이 되어서 죽어가는 그림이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세례 요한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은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큰 양이 아니라 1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린 양이라고 한 거예요. 어린 양이 구약 성경 속에 죽었기 때문에 바로 어린 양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바로 구약 성경 속에 이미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그 관계를, 원수된 관계를 해결해 줬던 것이 유일하게 바로 이 어린 양이었다고요. 마찬가지로 이 신약에 와서도 이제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를 대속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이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걸 통하여서 이렇게 했느냐? 우린 그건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하죠. 그러나 다른 방법으로 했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가, 저 같은 사람이 구원받았을까요? 도둑질을 하고 늘 이기적이고 교만한 우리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 칭찬받으면서 구원받았을까요? 저는 지금도 생각하지만 절대로 나 같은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라고 전 지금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세요? 나도 나 자신이 싫은데, 나도 나 자신이 질려버리는데, 나도 나의 혈기와 나의 죄악과 나의 더러움과 나의 추잡함이 나도 나 자신이 싫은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나 스스로 나가서 나를 구해달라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구해줄 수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어린 양의 이 피와 대속의 은총, 원수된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이 십자가에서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해서 죽어준 그 진노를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시고 갚아주신 그 은혜 외에는 하나님이 다른 곳으로 우리를 받아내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잘한 것이 있어서 사함받았다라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같이 매일같이 실수하고 넘어지고 심지어 예수님의 면상에다 대고 욕을 퍼부었던 그런 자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이 없이는, 그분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없이는 절대로 이것이 불가능한 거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거예요. 십자가라는 그 거룩한 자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과 하나님과 원수된 그 자리를 대신 대신 갚아준 진노의 자리였던 거죠. 대신 형벌의 자리였던 거죠. 그 자리에 바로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일찍이 마태복음 16장 21절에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일이 누가 계획해 놓은 거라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를 작정했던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와 이 은총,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믿어지고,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이것이 여러분들의 평안으로 여러분 찾아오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들은 동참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은혜를 깨닫고 나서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 이 복음을 설명하면서 6장 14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뭐하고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왜 자랑할 것이 없겠습니까? 그가 갖고 있는 직분, 그가 갖고 있는 가문, 그가 갖고 있는 실력, 그가 갖고 있는 배경, 여러 가지가 그는 자랑할 것이 너무나 많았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조금 예쁘면 예쁜 거 자랑하고, 조금 돈 많으면 돈 많은 거 자랑하고, 조금 여러분들이 자녀가 지금 훌륭한 길을 가고 있으면 그거 자랑하고, 십자가가 여러분들에게 자랑이 아니라 나를 대속해 주시고 나를 씻겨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찍이 그것을 작정하시고 이미 태초부터 계획해 놓으셨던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잘나고 있는 것, 내가 지금 잘나서 내가 누리고 있는 그것을 자랑하고 있는 그것을 우리가 자꾸만 나타내려고 하는 그 자리, 그거 얼마나 많겠어요. 사도 바울도 그거 많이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잘하면 자랑하고 싶은, 조금만 많이 가지면 갖고 싶고 자랑하고 싶었던 그거, 여러분 그거 너무나 많았었는데 바울은 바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 대 원수 됐던 그 사이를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셨던 그 십자가의 자리, 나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그 자리, 그거 외에는 바로 사도 바울이 더 이상 자랑할 만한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 예배를 시작하면서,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슴 깊이 새겨야 될 것, 영적 침체나 그 어느 자리에서나 여러분들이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바로 바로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자리입니다. 때마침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절기상으로 이제 오늘 아침 예수께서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모진 고난과 고통을 계속해서 당하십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나 때문에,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리 못 박혀 죽으시고 오후 3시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그렇게 운명을 소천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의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한 제물이 되어, 한 어린 양이 되어, 한 어린 양이 되어, 한 제물이 되어, 처절하게 한 제물이 되어 거기에서 죽어가는 그 절규의 음성이 그 안에 품어져 나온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마지막 이 말씀을 남기고 운명하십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룬 거예요? 드디어 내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는 것, 내 인류, 내 백성, 내 자식들을 구해낼 이제 모든 자리를 내가 이제는 다 이루었다. 마지막 그걸 성취했다라고 하고 바로 십자가에서 바로 운명하시는 그 길로 가시게 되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다짐으로는 하나님 앞에 단 한순간도 나갈 수 없는 그것 때문에 바로 예수님께서 대신하여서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악함과 우리의 질병을 담당하시고 바로 그분이 거기에서 못 박혀 죽으셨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에 어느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신 적이 있어요. 자기는 영적으로 드라이하고 메마를 때가 가끔가다 찾아온대요. 영적 침체죠. 그럴 때가 찾아오면은 본인은 마태복음 26장부터 28장까지를 가지고 바로 숲속 깊은 곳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가서 무엇을 하고 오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거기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장면을 천천히 천천히 묵상하고 내려온대요. 그럼 자기도 모르게 자기 속에서 소생하는 새로운 기쁨, 새로운 소망을 갖고 살아갈 힘이 그 안에 생긴대요. 자꾸 자꾸 그걸 반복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있으면 자꾸만 드라이해지고 세속적으로 변한 자기 모습을 갖고 하나님 말씀, 십자가에서 죽어주시는 그 장면을 가지고 바로 올라가신다라는 거죠. 다 이루었다라는 그 말씀을 딱 마지막으로 읽고 나서 내려오면서 자기 가운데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소망이 주어져서 다시 목회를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그 길로 갔다라는 것을 여러 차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나고 새로운 소망을 갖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조금 잘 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가 흥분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그러나 내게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바로 우리가 살아나고 소생케 되고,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그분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소망을 갖게 되는 그 이유와 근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찾아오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흥분시키고 여러분들을 그냥 어떤 자극하려고 하는 그런 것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이 보기에 할례처럼 그것이 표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시시할 뿐이지, 그것은 인류를 구원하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되고 가장 실제적이고 가장 본질적이고 그리고 가장 확실한 증거가 바로 십자가의 대속이고 그것이 나에게 찾아온 겁니다. 다시 여러분 몸에 할례를 가하지 마십시오. 다시 여러분 몸에 단 그것이 시시한 것처럼 그렇게 다짐하지 마십시오. 영원한 것이고 사실적인 것이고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갈라놓은 그 사이를 연결해 놓은 가장 중요한 사건임을 여러분 믿으시고 오늘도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다짐과 그 내용 앞에 여러분 자신을 굴복하시고 그 은혜를 사모하시면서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 부탁드리겠습니다.